어, 붙였다가.
붙였다가 또?
준비. 하나, 둘, 셋.
잘 찍혔다. 잘 찍혔다. 개잘 찍혔다. 보자.
<laughs> 진짜. 포카가 이거 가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이, 이거 너무 뜨겁지 않아?
그래? 난 괜찮은데?
포카가 이거 언니, 일로 와봐.
와, 바다다.
벌써 맞돌이다. 제발요. 편집은 제가 한다고요. 살짝. 응. 근데 진짜 이 사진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
어, 둘 다. 지민이랑 정국이.
야, 이것도 예쁘다.
예쁜 사진 많다, 진짜.
언니, 여기 지민이 미쳤는데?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아, 예쁘다. 와, 이거 예쁘다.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근데 진짜 제대로 찍혔다.
아직 안 팔렸네.
다시, 다시 해줘. 왜? 다시. <laughs> 찍혔어. 아니, 너무 귀엽다. 애기같이 나왔어. 귀여워. 진짜 병아리 아니냐고.
사진 좀 찍을게. 대박, 이거 사야 되나?
내가 너무 나와. 지민이 저 현애미의 사진 진짜 미쳤네.
그러니까.
이 사진이 진짜 제일 레전드다.
이번도 팔렸고, 여기 있는 거, 띠, 띠, 띠 다 팔렸어.
응. 왕자님 같아.
나 진짜 이거는 집에 걸어놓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뽀뽀해야 돼요, 이 사진.
어. 응. 어.
눈에 한 번, 코에 한 번, 입에 한 번, 볼에 한 번, 이렇게.
뽀뽀를 하신다는 거죠?
네네.
뽀, 근데 진짜 예쁘다. 왕자님 같아, 진짜. 안녕하세요. 다들 부산콘, 부산콘? 재밌게 즐기셨나요? 저는 이제 현장에서 직접 가서 보고 왔는데, 진짜 애들 콘서트는 진짜 언제나 완벽했지만 이번 진짜 흠잡을 데 없이 완벽했고 너무 좋았고 진짜 너무 그 행복하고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이제 기쁜 그런 순간들이었습니다. 제가 좀 지금 텐션이 <laughs> 낮은데, 어, 다들 보셨겠지만 오늘부터, 오늘 그 석진이 군대 이제 입대하는 거 기사가 <laughs> 떠가지고 어, 월차 내고 콘서트 앓으면서 쉬다가 좀 날벼락 같은 <laughs> 상황인데 아직 실감이 안 나서 뭐 할, 뭐 실감이 안 나서 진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clears throat> 어떤 감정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laughs> 텐션이 다운된 거 이해해 주시고요. 그 콘서트를 제가 금요일에 미리 부산에 갔었는데 그날 하필 또 지민이 이 포토북이 도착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까보지 못했는데 오늘 빨리 까볼게요. 짠! 천사 지민이가 이렇게 딱 있네요. 저는 이 착장 입고 있는 포카가 갖고 싶은데 과연 어, 뭐가 나올지. 어. 아, 이 애기들을 어떻게 보내냐 진짜. 그리고 일단 우표가 요렇게 왔고요. 제가 포토북은, 포토북 안은, 어, 제가 그냥 <laughs> 천천히 혼자서 이제 감상을 하고, 제가 막 지금 주접을 떨고 막, 어, 아, 진짜 엄청난 사진이다. 엄청 주접을 떨고 할 그런 기력은 없어서 일단 그냥 한번 훑어보고 포카 확인하는 걸로 할게요. 아, 박지민 진짜 돌았네. 이게 뭐가 옷이 있네. 어, 완전 예뻐. 완전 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이 착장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저는. 너무 예뻐. 착장 넘어가고. 아, 지민이란 이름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찍었구나. 귀여워. 아, 완전 박필터네. 이건 또. 아, 진짜 박지민. 저, 천, 저 나머지는 좀 천천히 보고 제가 혼자서. 어, 이번에는 단체가 있네요? 단체가 아닌가? 단체인데? 단체 포토북이 먼저 나오나 봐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 멤버들의 스포가 있고, 이거는 엽서. 아, 이거 애들 단체 약간 운동회 같은 느낌인가? 귀엽다. 여기 있고, 요런 게 또, 이건 뭐지? 접지 같은 건가? 여기 있고, 포카가 두 개여야 되는데 왜 하나만 있냐?
어, 여기 안에 있었구나. 아, 왠지 이게 랜덤 같기도? 이거 하얀색 착장 입은 거랑 짠. 그래도 둘 다 너무 예쁘네요. 제가 갖고 싶었던 건 못 구했지만 어쨌든 요렇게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군대는 뭐 하도 욕을 많이 먹어서 갔으면 좋겠다고 <laughs> 생각은 했는데 막상 이게 눈앞에 다가오니까 안 믿기기도 하고 참 화가 나기도 하고 그냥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데 어쨌든 오늘은 지민이 포토북으로도 힐링하고 덕미들이랑도 얘기 좀 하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요. 여러분들도 부산콘 아직 못 보신 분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꼭 보시고 군대로 너무 많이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십오 년 금방 오니까 같이 기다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이 기다려요. 아포방포. 안녕.